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꿈속에서 본 십자가는 로마 제국의 종교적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꿨습니다. 이 사건은 312년 10월 27일 밀비우스 다리 전투 전날 밤에 일어났습니다. 당시 로마는 내전 중이었고 콘스탄티누스는 그의 경쟁자인 막센티우스와 대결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하면 로마 제국의 유일한 황제가 될 수 있는 중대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기록은 주로 기독교 역사가인 락탄티우스와 유세비우스에 의해 전해집니다. 두 사람은 모두 콘스탄티누스가 경험한 신비한 환상을 기독교의 관점에서 서술했습니다. 우선 락탄티우스에 따르면 콘스탄티누스는 꿈에서 하늘의 징조를 보았다고 합니다. 이 징조는 키로라고 불리는 그리스어 크리스토그램, 즉 X와 P의 모노그램의 형태였고 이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표식으로 해석됩니다. 황제는 이 상징을 자신의 군기 위에 새기라는 신의 명령을 받았고 이 상징이 새겨진 깃발은 이후 라바룸이라 불리며 그의 군대에서 사용되었습니다. 한편 유세비우스는 이 사건을 조금 다르게 설명합니다. 그에 따르면 콘스탄티누스는 낮에 군대를 이끌고 이동하던 중 태양 위에 빛나는 십자가 모양을 보았습니다. 그 십자가 옆에는 이 징조로 이기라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콘스탄티누스는 경외심에 휩싸였고 그날 밤 꿈속에서 예수님을 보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상징을 들고 싸우면 승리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전해집니다. 다음 날 콘스탄티누스는 군대의 방패와 깃발에 십자가 표식을 새기도록 명령했습니다. 이 상징은 그의 군대의 중심이 되었고 실제로 그는 막센티우스를 물리치고 밀비우스 다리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이 승리로 콘스탄티누스는 로마 제국의 유일한 황제가 되었고 이는 기독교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 후 콘스탄티누스는 313년 밀라노 칙령을 발표하여 기독교를 공식적으로 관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독교는 박해받던 종교에서 로마 제국의 주요 종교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최초의 기독교 황제로 불리며 그의 통치는 로마 제국의 종교적 변화를 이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콘스탄티누스의 개종이 단순한 신앙적 경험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선택이기도 했다고 해석합니다. 당시 기독교는 로마 제국 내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고 그는 이를 통해 정치적 지지를 얻으려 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콘스탄티누스의 신앙이 로마 제국과 세계의 역사를 바꾼 중요한 사건임은 분명합니다.